모든 것을 이제 위해서 한다. 이상한 <laughs> 그 식사를 이란 분들이 식사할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이란에서 온 서엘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란에서는 한국이 굉장히 좋아요. K-팝, K-드라마는 기본이고 한국 문화, 한국 언어에 대한 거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네, BTS 저도 좋아하죠. 그 가사 노래가 굉장히 흥미가 넘치는, 네, 그런 노래들이라서 더욱 반응이 좋아요. 예, 이란 사람들. 제가 충격 먹었던 게 한국 화장실에서는 호스가 없어요. 호스가 없다는 게 충격 먹었어요. 예. 근데 저의 습관이 항상 호스를 사용하고 하는데 한국에는 없더라고요. 네. 휴지로만 닦아야 되는 게 좀 어려웠어요. 이제 음식 같은 경우는 번데기나 순댓국, 닭발도 굉장히 충격 먹었어요. 오늘은 한국 사람들이 충격받을 수 있는 이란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석유가 물보다 싸다. 아무래도 이란이 산유국이다 보니까 주유소 같은 경우는 이란보다 한국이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예. 해가 갈수록 더 비싸진 것 같아요. 예. 엄청 저렴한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저렴하게 할 수는 있어요. 예. 근데 여러분 신기한 거는 전기세가 좀 높은 편이에요. 가끔은 불이 나갈 경우도 좀 있어요. 불 나갈 때. 가끔, 아주 가끔씩. 근데 바로 들어와요. 또 들어오기도 하고. 근데 나가면 그 건물 자체가 다 나가버려요. <laughs> 전기가. 엄청 많지도 않고 엄청 적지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상류층이 미국이 되게 심한 편으로 알고 있어요. 미국이나 터키 같은 경우. 이란 같은 경우는 3분의 1.5 정도의 부자분들이 이렇게 살고 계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축구에 목숨을 건다. 이란은 되게 축구뿐만 아니라 모든 스포츠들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근데 특히 축구를 왜 그렇게 중요시 생각하냐면 오래전부터 축구로 이제 스포츠가 시작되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축구에서 못 이기면 특히 이란 분들 <laughs> 그 하루 종일 기운이 다운되고 울기도 해요. 예. 근데 그와 반대로 만약에 이긴다면 길거리에서부터 이제 시끄럽게 시작하고 집 갈 때까지 굉장히 신나게, 예, 항상 밝게 <laughs> 그날 막 야식도 시키고, 네, 그렇습니다. 저도 축구를 되게 좋아해요. <laughs> 한국에서나 이란에서 스타디움에서 많이 뵀어요. 예. 특히 이란과 한국의 경기가 있을 때마다 항상 찾아뵀어요. 한국 축구 선수 요즘 손흥민 그 선수분, 네, 좋아합니다. 3번 모든 것을 이제 카펫 위에서 한다. 이상한 <laughs> 그 식사를 이란 분들이 식사할 경우에는 식탁이 아닌 카펫 위에서 식사를 하기도 해요. 물론 카펫 위에 바로 식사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깔아놓고, 예, 거기서. 왜냐하면 특히 손님이 굉장히 많을 때 저희가 식탁에 인원수대로 의자가 잘 별로 없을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저희가 이제 카펫이 아무래도 더 넓고 그렇게 뭔가를 깔아놓고 거기 위에다가 예쁘게 반찬이라든지 그런 요거트, 샐러드 이런 식으로 네, 깔아놓고 이제 식사를 합니다. 네. 이란에 가보시면 꼭 음식점에서 식탁이 있는 것도 있지만 식탁보다는 경치가 좀 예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카페트 있고 그 신발 다 벗고 올라가서 앉은 채로 식사를 합니다. 이란은 거기서 카페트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손으로 직접 만든 것도 있고 머신으로 되어 있는 거 두 종류가 있어요. 머신 같은 경우는 조금 덜 가격이 되는, 손으로 이렇게 직접 만드는 거는 좀 가격도 있어요. 뭔가 흘리거면 엄마한테 <laughs> 혼낼 수 있지만 때리진 않을 거예요. 식탁을 더 <laughs> 선호한 편이에요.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식탁에서 많이 주로 음식을 먹었는데, 근데 또 한편 가끔 이제 사람들이 많거나 같이 앉을 때는 좀 그런 도자기 이렇게 깔아놓고 카펫에서 앉으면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네 번째, 운전할 때 좀 빠르게 지나간 편이에요. 이게 한국 분들한테 되게 충격 먹었던 그 중 하나로 알고 있는데, 이란에서는 한국만큼의 물론 운전 생활이 조금 법으로 딱 뭔가 잘 나눠져 있잖아요. 이 선을 넘으면 안 되는 거고 안 되는 거고. 근데 가끔 이란에서는 그러니까 카메라가 없을 때 빠르게 이런 식으로 <laughs> 지나가는 편이기도 해요. 이렇게 좀 운전할 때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만약에 한가하면 120? 120을 좀 넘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한가하면 특히 하이웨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laughs> 법이 잘 안 되기보다는 사람들이 안 지키는 거라고 해야 되나? 예, 가끔은 예, 그래요. 신호등 같은 경우는 잘 지킨 편이에요. 근데 가끔은 너무 급하고 앞차가 좀 잘 안 움직이면 그 원래는 선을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지만 그런 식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한국에서는 빨리빨리라는 그 문화에 있어서 이란에서도 좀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페르시아 같은 경우는 글자가 배우기 어렵지만 근데 그 언어 자체는 배우기 굉장히 쉬워요. 문법상 영어랑 비슷한 난이도라고 볼 수 있으면 되고요. 한국과 그 문법에 있어서는 굉장히 비슷비슷해요. 주어를 시작해서 동사를 끝내다는 중간에 목적어가 있고 그런 식으로 해요. 맨 끝에 동사가 내가 먹었다, 누가 먹었다 그게 정확히 뭔가 붙어요. 그 동사의 맨 끝에. 그게 한국어에 있어서는 없잖아요. 누가 먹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이란에서는 그걸 맨 끝에, 그러니까 앞에 주어가 없어도 동사 하나로 음식 같은 거나 뭐 어디 여행을 놀러 간 사람이 누구였던 거나 혼자서 가는지 누구랑 가는지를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하나 동사 가지고. سلام عزیزان، دوستان، اسم من الا هست. از آشنایی با شما خوشبختم. 인사 말하고 안녕 여러분, 저는 엘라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laughs> 반갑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이 아랍어 같은 용어들이 있어요. 한국어에서도 한자어가 있잖아요. 한자가 있듯이 이란어에서도 아랍어 용어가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씩 헷갈릴 수도 있고 이렇게 많이 사용을 안 하게 되면 한자어처럼 까먹을 수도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일단 잘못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중동이라는 나라라고 해서 아, 모두 다들 아랍어를 쓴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 중동이라고 해서 아랍 국가들, 사우디아라비아부터 시작해서 카타르, 이라크 그쪽 나라들은, 그쪽 국가들은 아랍어를 쓰고 이란에서만 이란어를 씁니다. 즉 이란어 아니면 페르시아어, 왜냐면 영어로 말하자면 Persian 이렇게 씁니다. 그 페르시아랑 그 아랍어랑 비교를 하자면 아무래도 난이도가 아랍어가 더 센 편이에요. 왜냐면 제가 아까 말씀하는 그 동사 맨 끝에 붙는 다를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랍어 같은 경우는 그 동사가 남자였는지 여자였는지까지 구분을 해요. 성을 구분을 해요. 그래서 성별을 구분하기 때문에 더욱 어려워진다고 <laughs> 봅니다. 네. 그리고 그 한 사람이었는지 두 사람이었는지 두 사람 이상이었는지 또 동사가 맨 끝에 바뀌기도 하고, 네. 동사 원형이 바뀌기도 해요. 저희는 사실 아랍어를 알아듣기는 힘들지만 근데 아랍 사람들이 저희가 이란어를 얘기할 때는 조금씩 알아듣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이제 아랍어 같은 경우는 목에서 나온 소리가 많다 보니까 좀, 네, 그게 어려워요. 네. 아까 인사하듯이, 그러니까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 저희가 한국 사람 만날 때마다 아, 중동에서 오셨어요? 그러면 السلام عليكم라고 하잖아요. السلام عليكم은 아랍어입니다. 저희가 이란어로 다시 하자면 سلام 이렇게 됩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더욱 목에서 나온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다고 봅니다. 네, 오늘은 한국 사람들이 이란에 대해서 좀 놀랄만한 그런 문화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